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불타는 집의 비유는 법화경 제3품의 화택 비유를 각색한 팩션입니다. 불타는 집의 비유는 오래된 옛날 얘기 같지만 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서울 외곽, 낡고 허름한 다세대 주택에 세 아이를 홀로 키우는 가장 대웅 씨가 살고 있습니다. 대웅 씨는 말이 적고 투박하지만 아이들을 누구보다 아끼는 아버지입니다. 그의 아이들은 늘 집안에서 시끄럽게 웃고 떠들며 게임과 영상에 빠져 지냅니다. 하지만 벽은 갈라지고 천장은 축축하게 내려앉았으며 기둥은 점점 썩어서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마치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안에서는 조금씩 무너지고 있는 사람의 마음처럼요. 어느 날 밤 낡은 전선에서 작은 불씨가 튀었고 오래된 배선은 결국 불을 이기지 못합니다. 곧 집안에 연기가 퍼지기 시작하지만 아이들은 게임에 몰두한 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이때 집으로 돌아온 대웅 씨는 깜짝 놀라 잠겨있는 문을 두드리며 소리칩니다. 얘들아! 불이야! 빨리 나와! 하지만 아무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직 불이라는 위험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들입니다. 불길은 점점 거세지고 대웅 씨는 절박한 마음으로 단 하나의 방법을 떠올립니다. 아이들이 요즘 가장 갖고 싶어하던 것들, 스쿠터와 VR 게임기. 그는 소리칩니다. 얘들아, 여기에 너희가 원하던 스쿠터와 VR 게임기가 있어. 빨리 나와서 골라봐. 그제야 아이들이 반응합니다. 게임에 빠져 마치 다른 세계에 있는 듯 하던 아이들은 그 말 한마디에 몸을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은 서로가 먼저 나가려고 아우성치며 문을 열고 뛰쳐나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문을 나서는 순간 폭음과 함께 집은 불길에 휩싸이게 됩니다. 만약 조금만 늦었더라면 아이들은 모두 안에 갇혀서 끔찍한 일을 당했을 것입니다. 밖으로 나온 아이들은 이런 와중에도 아빠에게 물어봅니다. 아빠, 스쿠터와 VR 게임기는? 대웅 씨는 조용히 말합니다. 얘들아, 자전거랑 드론은 처음부터 없었단다. 그 대신 너희들이 이렇게 무사하잖니? 아이들이 기대했던 선물은 없었지만 대신 무엇보다 소중한 아이들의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 아이들은 장난감보다 더 소중한 것이 목숨이라는 것을 지금 당장은 알지 못했지만 언젠가는 장난감으론 비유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목숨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 제3품 비유품의 불타는 집의 비유에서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염소수레, 사슴수레, 소수레를 제시한 부자의 이야기를 각색한 것입니다. 팩션 소설의 아빠는 곧 부자, 즉 부처님을 의미하고 집은 우리가 살아가는 고통의 세계. 아이들은 세상에 몰두한 중생이며 불은 생로병사의 고통을 상징합니다. 부처님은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방편을 씁니다. 그들이 귀 기울일 수밖에 없는 방식으로 스스로 문을 열게 만들기 위해 원하는 것을 미끼로 삼은 것이죠. 그러나 문 밖에 있었던 것은 스쿠터나 VR 게임기로 비유한 염소나 소가 아니라 보석으로 장식된 하얀 소수레, 즉 생명 하나밖에 없는 목숨이었습니다. 목숨은 진정한 해탈로 향하는 하나의 길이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거짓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지혜로운 자비였고 죽음의 문턱 앞에서 생존으로 이끄는 사랑이었습니다. 21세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무언가에 중독된 아이들처럼 각자의 세상 속에서 무엇이 진짜 위험한 것인지를 알고 있으면서도 애써 회피하고 외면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잠시 멈추고 진정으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묻는 일입니다. 그 질문 앞에 서는 순간 그 해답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불타는 집의 비유는 바로 그런 통찰의 순간을 일깨워주는 가르침입니다. 우리 삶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우리를 진정으로 살리기 위한 지혜입니다. 당신이 어떤 장난감에, 어떤 수레에 마음을 빼앗기든 불타는 집에서 탈출한 당신은 결국 해탈로 향하는 하나의 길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비유는 모두 상징입니다. 아버지, 즉 부자는 부처님, 집은 고통의 세계 삼계, 불은 생로병사의 고통, 아이들은 세상에 몰두한 중생, 장난감과 수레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법화경은 기원전 1세기에서 기원후 2세기경 인도에서 성립되었으며 406년 구마라집에 의해 중국어로 번역되었습니다. 대승불교를 대표하는 이 경전은 진리를 품은 최상의 연꽃 경전이라 불릴 만큼 깊은 지혜와 자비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법화경은 정식 명칭인 묘법연화경의 약칭으로 부처님의 깊은 자비와 방편의 지혜를 상징적으로 전하는 대표적인 경전입니다.
어젯밤 그녀는 웃고만 있었지. 세상 모든 걱정 바람에 날려 보내고 하루 종일 웃음만 남긴 채 어제도 없고 오늘만 있었어. 내일이 와도 오늘에 갇힌 채 별빛처럼 반짝이던 그 눈빛, 모든 시간을 너에게 쏟았어. 오직 지금만 바라보면서 나는 조용히 그녀를 불렀어. 낮은 숨결로 조심스런 손짓으로 하지만 내 마음은 닿지 않았고 그 마음은 내 곁을 스쳐 지나갔어. 왜 그랬는지 몰라. 정말 모르겠어. 창가에 스며든 휴대폰 불빛 아래 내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한숨처럼 퍼져가는 침묵 속에 나는 기도하듯 기다렸어. 내 마음은 너에게 닿지 않았지. 아무리 불러도 너는 돌아보지 않았어. 울먹이는 소리 또 닿지 않았고 찢겨진 가슴으로 가슴으로 널 불렀어. 한 번만, 단 한 번만 날 봐줘. 어느 순간 돌아보며 미소 짓는 네 눈빛 속에, 너의 눈빛 속에 비춰진 나의 모습, 내 마음이 닿았어. 나는 눈물이 나. 고마워, 고마워, 내 사랑아.
이 노래는 불타는 집을 비유로 만든 노래입니다. 오늘도 마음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방구석 깨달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당신의 삶에 불보살님의 가피가 항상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지장보살마하살.